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캔매직의 지성입니다. 어, 굉장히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만나 뵙는 것 같은데요. 어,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만큼 어, 제가 아주 특별한 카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어떤 카드냐면요. 자, 바로 <laughs> 이 초콜릿 폰테인 카드입니다. 어, 이 초콜릿 폰테인 카드는요, 어, 정식 판매를 하진 않았어요. 어, 정식 판매를 시작한 건 아니고 폰테인 카드에서 잠깐 약간 이벤트식으로 어, 판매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밤을 새워가며 어, 재빠르게 구매한 카드입니다. 어, 이 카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카드는 영상이 올라간과 동시에 유캔매직샵에서 판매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어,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초콜릿 폰테인 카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바로 이 카드가 초콜릿 폰테인 카드인데요. 어, 초콜릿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초콜릿 색상을 하고 있는 폰테인 카드입니다. 어, 진짜 딱 초콜릿 색상 같아요. 딱 보면 어, 초콜릿 같은데? 라는 느낌이 나는 그런 카드입니다. 어, 이 카드 여기 주변을 살펴보면 기존의 이제 폰테인 카드 케이스와 똑같습니다. 뭐 다를 건 전혀 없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전혀 뭐 다를 거는 그냥 색상이랑 여기 위에 초콜릿 에디션이라고 써 있는 거 말고는 크게 어, 카드 케이스가 뭐 기존의 폰테인 카드들과는 다른 점은 없네요. 네, 밑에 보시면 밑에는 어, 여기 만덱 한정판 파, 카드라고 이제 만덱을 생산했다고 여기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덱 한정판 카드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폰테인 카드 케이스는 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테니까 이렇게 생겼다라는 것만 보여드리고 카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카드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카드의 실제 색감은 어떤지, 한번 카드 재질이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란. 어, 새 카드 냄새가 아주 물씬 나고요. 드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이야, 진짜 근데 제가 폰테인 카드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막 선뜻 막 무조건 사세요 이렇게 말은 못하겠지만, 진짜 카드 재질만큼은 어, 진짜 폰테인 카드가 아주 부드럽고 아주 얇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진짜로 이번 초콜릿 폰테인 카드 시리즈도 굉장히 얇고 부드럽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이 드립을 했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아요. 패닝 한번 해볼까요? 패닝. 패닝도 아주 깔끔하게 됩니다. 따란. 이렇게 생겼어요. 카드 색감은 어떻냐면, 어, 카드 색감은 어, 카드 케이스랑 비교를 해봤을 때 이게 조금 더 카드가 조금 더 진한 것 같은 느낌이 나네요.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게 색깔이 은근 잘 어울려요. 폰테인 카드 은근 잘 어울립니다. 어, 저는 그 뭐지? 약간 너무 이 폰테인 카드는 밝은 색은 좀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 이게 흰색이라서 그런지 밝은 색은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슬레이트 폰테인이라든지 뭐 예를 들면 블랙 폰테인이라든지 이렇게 초콜릿 폰테인이라든지 어두운 색감의 이제 그런 폰테인 카드들은 이 디자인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카드를 한번 앞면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조커 카드는, 조커 카드는 기존의 폰테인 카드와 동일하게 생겼고요. 똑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대신에 이제 초콜릿 에디션이니까 여기에 초콜릿 색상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에이스 스페이드, 따란, 똑같이 마찬가지로 똑같이 생겼습니다. 다만 여기 초콜릿이니까 초콜릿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어, 요즘에 나오는 카드들을 보면은 약간 색깔의 포인트가 딱 들어가 있으면, 예를 들면 뭐 초콜릿 카드면 여기가 뭐 초콜릿 색상이거나 그런데, 폰테인 카드는 그냥 일반 바이시클 카드랑 디자인이 흡사합니다. 디자인이 똑같아요. 아예 똑같아요. 왕조 카드도 그냥 똑같네요. 똑같습니다. 어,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너무 카드를 만드는데 성의가 없다, 어, 이 카드만의 고유의 디자인이 없으니까 좀 아쉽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빨간색 카드도 똑같은데 이게 조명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빨간색이 조금 진한 것 같기도 하고요. 좀 진하, 아, 진하다기보다는 약간 좀 밝은 빨간색 같은 느낌이 조금 나는데 조명 때문일 수도 있어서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로버도 이제 클로버도 똑같습니다. 어, 전혀 바이시클 카드랑 다를 게 없어요, 디자인이. 어, 좋게 생각하면 아까도 말했지만 좋게 생각하면 이제 바이시클 카드나 이런 특수 카드들과 혼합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어, 이런 바이시클과 같은 디자인 카드들의 장점이죠. 장점. 그리고 아트 카드들도 똑같습니다. 음, 똑같아요. 그 다음에 두 장의 카드가 있는데 어, 하나는 이거 뭐 할 때 쓰는 <laughs> 카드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뭐 특수 카드라고 봐야 될까요? 특수 카드라고 할까요? 이런 카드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광고 카드가 있습니다. 이런 거 넣어줄 거면 그냥 blank face나 뭐 더블 백 넣어주지. 아니면 다른 색깔 폰테인 카드라든지. 좀 아쉽네요. 이거는 뭐 할 때 쓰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 폰테인의 뭔가 새로운 뭔가 캐릭터를 상징하는 로고인가? 아무튼 그런 것 같고요. 어, 지금 이제 캐러, 아, 캐럿 폰테인이래. 어, 초콜릿 폰테인 카드를 보여드렸는데 어, 일단 색감 아주 괜찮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초콜릿 카드를 리뷰했는데 그 카드랑 색감이 이게 조금 더 연하고 그게 조금 더 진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진했고 이거는 어, 조금 약간 어두운 다크 브라운 어, 이런 색감인데 어, 아주 어둡진 않습니다. 아주 어둡진 않고요. 진짜 초콜릿 색감, 진짜 초콜릿 색깔 같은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카드예요.
진짜 재질 하나는 정말 끝내주고요. 이 카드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가격이 되겠죠. 어, 이 가격이 정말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이 카드는 어, 실제로 이제 다른 이제 어, 이런 샵을 운영하는 사람들한테 도매가로 판매를 하지 않아요. 폰테인 카드는 무조건 소매, 소비자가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 카드는 국내에서 싸게 판매되기가 굉장히 어려운 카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또 이게 한정판이고 인기가 아주 많기 때문에 어, 국내에서 어, 저렴한 가격에 구하기는 좀 어려운데요. 저희가 이제 가격은 저렴하게 못 해드려도 제가 어, 마술도구나 마술카드 이런 작은 사은품 넣어드릴 테니까요. 어, 주문하실 때 유캔매직 구독자예요 라고 메모 남겨주시면 제가 작은 서비스와 함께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유캔매직의 지성이었고요. 어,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 일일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요즘에 업무가 바쁘다 보니까 영상으로 자주 찾아뵙지 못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카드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카드들이 아주 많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어, 그래도 이 폰테인 카드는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카드일 것 같아가지고 제가 조금이라도 시간을 내서 빠르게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어, 이 카드 유캔매직 샵에 많이 입고되진 않을 거예요. 많이 입고되진 않을 거니까 음, 서둘러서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유캔매직의 지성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